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 중에는 장님이었다가 눈뜨게 된 사람들이 적어도 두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예수님이 지나갈 때 예수님을 향해 다윗의 자손이여 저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고 외쳤던 사람들입니다. 얼마나 시끄러웠는지 주변의 사람들이 조용히 하라고 꾸짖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멈추지 않고 간절히 외쳤습니다. 결국 예수님께서 그들의 원함을 들어주시고 눈을 뜨게 해주셨습니다. 그들은 그 길로 곧장 예수님을 따라 나섰습니다. 이 장님들의 행동은 여러 가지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율법 선생님이나 선지자나 마술사가 아니라 메시아, 구세주라는 것을 확실히 알고 있었습니다. 믿었던 것이죠. 육체의 온전함이 의로움이라고 여겨지는 사회인데 장님들은 냉대받는 죄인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처지에 있는 사람들이 큰 소리로 기도를 한다? 그것은 어려운 일입니다. 이 두 장님도 용기를 내어서 예수님을 향해 외쳤지만 주변 사람들로부터 조용히 하라 하는 꾸지람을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한두 번 외쳐보고 더 이상 큰 소리도 못 내고 예수님이 지나가는 동안 아무런 호소도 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두 눈 먼 사람들은 자신들의 외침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들에게는 지금 지나가는 메시아의 은혜를 얻는 것이 매우 절박한 상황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두 소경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믿는 믿음이 매우 확실했습니다. 예수님을 향한 그들의 마음도 매우 절박하고 간절했습니다. 이 두 가지 사실이 오늘 말씀 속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믿음이 있습니다. 하지만 소경들이 자기 눈을 뜨게 해줄 구세주라고 믿을 만큼 그 분명한 믿음이 우리에게도 있는지는 아주 의문입니다. 오늘날 우리도 주님께 기도합니다. 하지만 소경들이 주변 사람들이 꾸지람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예수님을 부르는 그 절박한 외침이 우리에게도 있는지는 매우 의문입니다. 우리는 소리내어 기도하기 어려울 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 믿는 표를 드러내는 것조차도 부끄러워합니다. 예수님을 어느 정도로 믿는가, 예수님을 향한 간절함이 어느 정도인가에 따라서 예수님을 향한 우리의 외침의 강도도 달라질 것입니다. 교회 밖 생활 터전에서 주변 사람들의 눈치를 보며 자기 신앙을 감추고 싶어하는 경향도 믿음의 수준, 간절함의 수준에 따라 다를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그분이 우리에게 찾아오셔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예수님을 반드시 만나야만 할 절박한 이유가 있습니까? 그리고 만나고 싶은 이가 반드시 예수님이 아니면 안 될 이유가 있습니까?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이 선명하지 않다면 오늘 우리 신앙은 매우 모호하고 정체가 불분명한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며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많은 생활상 문화 중에 하나 또는 여러 종교 중에 하나 또는 어떤 철학들 중에 하나를 취해서 그에 따라 한번 살아보겠다 하는 정도의 의미가 절대 아닙니다. 신앙생활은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이고 삶의 본질입니다. 하나님을 알았고 하나님을 믿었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법을 배우면서 우리는 구원받는 삶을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인간관계나 세상에 대한 이해나 세상을 대하는 태도의 근본적인 해결책을 이 신앙생활을 통해 얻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땅 위에 살면서 하늘의 가치를 배우며 살게 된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모호하고 아무런 절박함도 없어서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짖을 이유도 없다면 그 신앙인은 눈먼 소경과 같은 상태입니다. 눈을 뜨게 해달라고 저 두 장님처럼 예수님을 외쳐 불러야 할 처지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살아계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찾아와 동행하시기 원하십니다. 우리와 교제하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기로 원하고 계십니다. 눈앞에 지나가는 메시아를 목 놓아 부르는 이 두 소경의 모습을 그려보면서 우리도 우리 믿음을 더욱 분명히 해야 하겠습니다. 우리의 구원, 또 우리가 필요로 하는 것들을 구해야 하는 우리의 간절함을 다시 한번 되새겨 보아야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시간을 흐르게 하시면서 새로운 순간들을 끊임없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우리 남은 생애가 예수님과 더욱 가까이 대화할 수 있기를 소원하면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